유상사후 관리입니다. 돈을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포항에 나왔습니다. 포항 북구에 위치한 해맞이 그린빌이라는 아파트를 나왔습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시공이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포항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올라가서 살피기 전에 금액부터 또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수는 34평입니다. 그 집에 있는 창 전체 싹 다 해서 부가세 포함해서 1430만 원에 계약을 하고 오늘 현재 시공 중에 있습니다. 아까 미리 와서 살펴봤는데 다른 것들 철거할 것들은 다 철거가 돼 있었고 지금 샤시가 제일 먼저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영상 중에 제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샤시를 교체를 할 때 다행히 물론 금액도 봐야 되고 사양도 봐야 되고 옵션도 보셔야 되겠죠. 근데 저는 중요한 부분은 AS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과연 AS는 왜 중요할까? 그리고 어디까지 따져봐야 될까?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 틀이랑 틀은 다 끼워진 상태고 문짝이 꽂힌 곳도 있고 안 꽂힌 곳도 있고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고 오늘은 과연 어떤 부분은 얼마나 AS가 되는지, 그리고 인테리어 하는 현장에서는 왜 샷시 먼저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작은 이유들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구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입구방의 창을 먼저 보시면 분합문이 큰 창이 하나가 있고 바깥쪽에는 발코니 전용 단창이 하프창이 또 있습니다. 자, 요걸 하프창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반은 벽으로 돼 있고 위에 반부터 위까지 있는 창을 하프창이라고 합니다. 자, 사양은 당연히 홈CC 윈도우 1 제품의 사양은 똑같습니다. 발코니 전용 창이다. 그러면 26mm의 로우 유리에 단일 간봉, 그 다음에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 그 다음에 여기는 방충망 핸들이 또 달릴 예정이죠. 자, 시공은 지금 현재 틀이 들어가고 문짝까지 들어간 상태입니다. 핸들 종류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AS 부분인데, 보통 이렇게 유리가 들어가 있는 게 22mm다, 26mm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유리가 통유리가 아닙니다. 복층유리, 뭐 페어 유리 이렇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 두 장의 유리가 들어가고 중간에는 공기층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기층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뭐 제작 과정 중에 뭔가 문제가 발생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안에서 혹시나 시공된 집들 중에 보면은 안에서 습기가 차서 뿌연 집들이 있습니다. 그럼 뭐냐면 내부에서 습기가 찼기 때문에 밖에서 아무리 닦아봐야 안 닦입니다. 자, 그러면 유리에 대해서 과연 AS가 얼마나 되느냐? 뭐 어떤 업체들은 뭐 1년 해준다, 뭐 어떤 업체들은 뭐 20년 해준다, 어떤 업체는 12년, 뭐 우리처럼 13년 해준다 라고 하는데, 공통적으로 보면은 유리에 대해서는 L사도 그렇고 뭐 H사, 그 다음에 뭐 대리점들 보면은 유리에 대해서 1년밖에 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홈CC는 유리에 대해서 5년 동안 해줍니다. 하지만 이 유리, 복층 유리의 내부의 습기가 물론 큰 문제로 인해서는 바로 보이겠죠. 근데 보통은 조금의 하자가 있는 제품들은 보면 2년, 3년 정도 지날 시점에 어느 한 부분에서 유리 내부에서 물방울이 맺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5년이니까 무상으로 됩니다, 교체가. 근데 타업체라고 했을 때 1년이라고 했을 때는 안 됩니다. 돈 주고 해야 됩니다. 유리에 대해서 우리는 홈CC는 부자재에 대해서는 5년입니다. 자, 그리고 뭐 핸들이 부착이 될 텐데 이 핸들이 파손이 된다든지 이런 쪽에 대해서는 5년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13년 품질 보증 과연 뭐가 되는지 그 부분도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자, 유리 두께가 26, 22 이렇게 복층 유리가 들어가게 되면 단판 유리 한 장 2mm, 3mm 들어간 것보다 유리가 엄청 무겁습니다. 이 창을 들어보면 진짜 무겁습니다. 그러면 하이샤시 재질만의 힘으로 이 유리의 무게를 버틸 수 없기 때문에 강철 보강재를 넣게 되죠. 근데 강철 보강재를 넣고 시공팀은 시공 파트너 팀에서 시공을 했을 때 그래도 혹시나 문제가 생겨서 처지거나 뒤틀려서 뭐 문이 잘 안 열린다든지 이게 처져서 이렇게 안 닫힌다든지 뭐 이렇게 됐을 때는 우리는 이제 그 본체에 해당되기 때문에 13년 동안 무상으로 AS가 됩니다. 그리고 하이샤시 같은 경우는 문틀이든 문짝이든 이 접합부들을 열로 용접을 합니다. 공장의 영상을 보시면 다 나옵니다. 4포인트 용접, 이래서 네 군데를 같이 열 용접을 하게 됩니다. 그럼 용접을 했다라는 거는 이 사이 이 접합부가 틈이 없을 텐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파손에 의해서 누수나 누기가 발생을 한다, 문틀이든, 그러면 또 본체에 해당되기 때문에 13년 동안 또 무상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는 공간이 안방 안쪽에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픽스가 하나가 들어가고, 그리고 옆으로 열고 닫는 141 제품으로 여기는 시공이 예정입니다. 여기는 픽스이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항상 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여기 항상 마지막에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인데, 안방 쪽에는 보통은 창으로 된 안방들이 많죠. 그래서 여기는 왔다 갔다 하는 발코니가 따로 없이 앞발코니 쪽에 붙어 있는데, 여기는 안방이 발코니가 따로 있어서 분합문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발코니가 있는 쪽에는 항상 분합문이 있다. 그리고 여기가 바깥쪽이 안방 발코니인데, 안방 발코니에는 당연히 발코니 전용창 똑같습니다. 아까 입구방에 봤던 그 구조입니다. 26mm로 유리의 단열 간봉, 여기는 22mm의 단열 간봉. 이렇게 해서 지금은 문짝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핸들 쪽에만 마무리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인테리어 하는 현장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 자, 지금 안에 들어가서 보셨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마무리는 여기서 하는 마무리는 이게 끝입니다. 폼이 다 보이죠. 자, 그러면 나중에 와서 인테리어 하신 분이 오셔서 목 작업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몰딩 마무리를 한다든지, 도배장판 뭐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인테리어 하지 않은 현장에 살고 있는 집에서 샤시를 시공할 때는 마무리가 그 나중에 와서 하는 것보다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 좀 덜 부자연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최대한 마무리 깔끔하게 하지만, 그래서 인테리어 하는 현장은 무조건 샤시가 들어오고 나서 후에 마무리 작업들이 도배장판, 그다음에 몰딩, 목작업 이런 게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는 샤시가 먼저 1번입니다. 이제 주방 쪽에 이제 발코니와 주방 분합문이 들어갑니다. 자, 항상 얘기합니다. 자, 견적은 그 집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린 게, 분합문이, 이 큰 분합문이 많으면 견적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입구방에도 분합문, 안방에도 분합문, 그 다음에 주방에도 분합문, 거실에도 분합문. <laughs> 자, 분합문만 4개입니다. 그러니까 인테리어하는 현장이라도 이 금액이 1430만 원. 아침에 처음에 보셨던 1430만 원 나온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쪽에도 분합문으로 해서 22mm의 단열 간봉, 발코니는 똑같습니다. 분합문이 들어가면 바깥쪽에는 발코니 창으로 26mm의 로유리의 단열 간봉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실 옆에 있는 작은 방인데, 보통 다른 아파트들은 거실이 여기 있으면 안방이 여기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가 여기 따로 있는데 여기는 안방이 저쪽에 있습니다. 아파트의 구조니까 어쩔 수 없고, 자, 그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창이니까 이중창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230 제품으로 해서 22mm의 단열 간봉, 바깥쪽에도 22mm의 단열 간봉인데, 근데 딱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는 투명을 넣었습니다. 자, 이거는 고객이 이렇게 넣어달라고 할 때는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아, 우리는 환한 게 좋아요. 여기 어차피 블라인드나 커튼 하실 거예요. 할 거예요. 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자, 22mm 단열 간봉, 단열 간봉이고, 마무리는 요게 끝입니다. 이제 도배장판이 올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핸들 부착을 또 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자, 거실 분합이 있고, 거실 발코니가 있고, 그 옆에 보면은 거실 발코니 또 2번이 있습니다. 자, 거실 발코니도 2번도 하프 창이 아닌 저 전체 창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공은 아직 조금 남아있지만 마무리 단계에 거의 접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자, 그리고 사양은 똑같겠죠. 발코니 창이니까 26mm의 로유리의 단열 간봉, 저쪽도 26mm의 로유리의 단열 간봉, 그 다음에 거실 분합은 22mm의 단열 간봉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시공을 하루 만에 마치게 됩니다. 자, 포항 북구에 위치한 해맞이 그린빌 34평, 부가세 포함 1430만 원입니다. 자, 근데 오늘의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자, 내가 우리 집이 인테리어를 예정이다. 그러면 샤시 금액을 견적을 뽑아봤더니 제일 비싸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하신 분들 중에 샤시는 빼고 인테리어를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나중에 샤시는 꼭 합니다. 왜? 다 예쁜데 그 집에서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샤시가 옛날 알루미늄 샷시입니다. 안 예쁩니다. 그 인테리어 한 것도 예쁘게 살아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게 됩니다. 자, 인테리어가 예정이라면 저는 권합니다. 샤시는 무조건 하시라고. 그래야 단열도 잘 되고 인테리어도 살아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AS. 자, AS를 해주는 업체들은 1년만 해주는 곳도 있고, 뭐 2년만 해주는 곳도 있고, 뭐 12년, 13년, 또 더러는 제일 길게는 20년도 받습니다. 자, 20년 동안 AS를 해준다라는 업체는 모 업체가 있는데, 자, 20년 과연 그냥 무조건 길다고 좋은 걸까? 제가 볼 때는 중요한 포인트는 과연 감당할 수 있는 이 대기업이냐, 아니면 개인 업체 법인 기업이냐에 따라서 저는 완전히 다르다 생각합니다. 자, AS 거리가 많이 막 터졌습니다. 자, 대기업이 문을 닫을까요? 안 닫는 겁니다. 저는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개인 기업들은 어떻게 하느냐? 파산 신고, 그냥 폐업 신고 해버리고 이름 다른 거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남은 고객들은 어떻게 될까요? AS 못 받습니다. 자, 무조건 길다고 좋지는 않습니다. 이거를 보증해 줄 수 있는 큰 대기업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홈CC는 다릅니다. 13년 품질 보증, 대기업이지 않습니까? 자, 고객들이 고민을 합니다. 자, 1년, 2년, 나중에 문제 없던데요. 근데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돈이 들지 않습니까? 홈CC 13년 동안 문제 발생하더라도 무상으로 됩니다. 자, 20년 해주는 업체 유상 사후 관리입니다. 돈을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